안녕하세요. 동네 축구 고수 동고입니다. 자, 지금은 제 옆에 정말 특별한 게스트가 있는데 아마 제 채널을 정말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네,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천안시 축구단에서 공격수로 뛰고 있는 허준호 선수라고 합니다. 본업은 축구 선수지만 현재 또 허스타TV라는 축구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2년 전이죠.
그죠. 2년 전.
2년 전에 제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가 한 1,500명 됐을 때 그때 <laughs> 그쵸.
지금 저랑 비슷하네요. <laughs> 네.
그때 출연을 해서 이제 축구 공격수 강의 이런 것도 해주면서 출연했는데 거기서 또 한마디를 했었어요. 구독자 5,000명, 10,000명, 10만 명이 되는 축구 유튜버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10만 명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와, 지금 구독자가 1,500명인가 될 텐데 앞으로 이제 1만, 2만 이렇게 찍어서 10만까지 가는 그런 유튜버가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제가 그렇게 그때 말해서 정말 10만이 되셨으니까 오늘 방송에서 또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네. 어? 몇 명, 이번엔 몇 명?
다음에 제가 출연할 때는 한 30만 좀 갈지 않을까.
네. 아, 30만 명.
예, 이 영상은 성지가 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인터뷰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이제 분명히 제목을 보고 오신 시청자분들 중에서 약간 의아해 하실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전북 현대에서 뛰다가 스페인 7부 리그까지 간 선수가 있다?
네.
왜? 어떻게 그렇게 됐지?
네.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한번 그 에피소드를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일단 제가 대학교 3학년 때였어요. 전북 현대 R리그 2군 리그에 제가 저희 팀 호남대학교 선수 3명이 차출돼서 이제 테스트를 보러 가게 됐죠.
음, 음,
거기서 이제 좀 악바리처럼 열심히 뛰었는데 그걸 또 좋게 보셨는지 1년 계약을 하자고 하셔서 거의 뭐 일단 연습생으로 들어간 거죠.
음, 어,
일단 김희재 선수가 들어간 해에 같이 입단 동기로 같이 들어가게 됐었죠.
사실 어떻게 보면 엘리트의 가장 이상적인 코스를 밟았잖아요.
네.
한국의 최고의 축구팀까지 들어갔는데 갑자기 스페인 7부 리그까지 가게 된 사연은 뭔가요?
워낙 또 1년 동안 한 경기밖에 출전을 하지 못해서 제가 전북을 나왔을 때 다른 팀들에서는 저에 대한 그런 믿음이 없었던지 선뜻 제가 입단할 수가 없더라고요. K리그 2 여러 팀들을 알아봤는데 받아주는 팀이 없었어요.
네.
내셔널리그까지도 못 갔어요.
음,
그래서 K4 리그에 갈 수도 있었는데 그때 한창 또 제이미 바디라는 선수가 핫했어요. 예.
네.
그래서 그 선수에게 영감을 받아서 스페인 7부 리그에 마침 꿈FC라는 팀이 또 한국인들로만 또 팀을 운영하고 있고 또 스페인이 또 하부리그 체계가 잘 돼 있어서 실력만 내가 있으면 정말 제이미 바디처럼 차근차근 올라갈 수 있겠다.
네. 음, 음,
그런 뭔가 플랜이 있었죠.
음,
정말 제이미 바디 같은 신화를 써내려가는 선수가 한번 돼보자.
음.
그때 이제 마음을 먹고 스페인에 넘어가게 됐습니다.
이제 그 스페인 팀에서 저희가 만나게 됐죠. 네.
예, 아, 그죠.
그때부터 이제 친하게 됐는데, 사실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축구를 안 배웠었기 때문에 아래서부터 차근차근 가서 크게 뭐 심리적인 부담감 이런 게 없는데, 최정상까지 갔던 선수가 다시 제일 바닥부터 시작한다는 게 사실은 저 같으면 진짜 힘들 것 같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부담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스페인에 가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축구를 하면 항상 좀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뭐 명예라든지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정말 성공해야겠다 이 축구로.
음,
그래서 축구 자체를 온전히 즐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스페인에 가서는 정말 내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고 오로지 진짜 축구 그 자체에만 즐겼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연봉도 없고 정말 최하위에 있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그때가 축구 인생 중에 가장 행복했었어요. 네.
어,
그래서 그때 정말 느낀 것도 많고 잊을 수 없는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또 한국의 K3 리그에서 뛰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스페인 7부 리그에서 어떻게 해서 다시 한국의 3부 리그까지 갔는지 그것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그렇게 축구를 온전히 즐기다 보니까 너무 플레이가 잘 나오는 거죠, 이제.
네. 음,
그래서 많은 골을 넣게 되었고 스페인 3부 리그 바다호스라는 팀에서 또 관심을 받게 돼서 프리시즌까지 합류하게 됩니다.
네. 음, 어,
네, 정말 기분 좋았죠.
아,
이 유럽에서 인정받고 성공할 수 있구나.
음,
막상 또 3부 리그에 가다 보니까 비자 문제도 있었고 군 문제도 있었고 또 금전적인 문제도 너무 크더라고요.
음, 음,
이제 생활 자체가 안 되니까 바다호스라는 팀에 가서는 숙식도 제가 해결해야 됐고 그래서 계약을 하지 못하고 한국으로 오게 됐습니다.
음, 음, 어,
근데 이제 한국으로 오고 나서가 인생에서 가장 큰 시련이 닥쳐왔어요.
네, 네,
그때는 이제 K리그 시즌 도중이었기 때문에 이적 시장 기간도 아니었고 한국에 오니까 뭐 들어갈 수 있는 팀이 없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때 처음 15년 이상을 하던 축구를 잠시 접어두고 일반인으로서의 생활을 했었어요.
음,
근데 그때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때는 축구할 때는 몰랐는데 일반인으로 이제 사회에 나오니까 아무것도 없는 완전 밑바닥이구나.
음,
일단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그때 공장 같은 데 들어가서 제가 또 노동을 했습니다.
네, 음,
<laughs> 네.
와,
사실 저희 어머니가 그때 찌개 장사를 하고 계셨는데 이제 거기 들어와서 일을 할 수도 있었지만 이때까지 어머니께서 뒷바라지 해주시고 축구선수 아들 하나만 보고 그렇게 키워오셨는데 이렇게 스페인에서 실패하고 우리 또 엄마 가게 와서 어머니 가게 와서 이렇게 찌개 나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너무 속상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엄마한테는 어디 다른 팀에 들어가서 운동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공장에 갔죠.
음.
저희 일하는 와중에도 또 축구의 끈 놓지 못해서 저녁에는 이제 벽산, 그때 이제 벽산 FC라는, 예, 그 당시에 이제 7부 리그였나 6부 리그였을 거예요.
음. 아, K7 리그?
예.
아, 지금은 K5 리그에 있죠.
네, 맞아요.
네.
예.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벽산 가서 운동하고 토요일 주말에는 K7 리그를 뛰었죠.
음. 와. 와.
예, 그때 느낀 게, 아, 사회 나오니까 정말 힘들다. 나 축구할 때가 너무 행복한 거였구나.
음. 음.
운동 그 한탕 한탕 하는 게 그때는 이제 너무 힘들었었는데 그 감사함을 알았어요.
음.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군대를 가게 됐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군대 가기 직전에 어머니 설득으로 이제 공장을 그만 다니고 몸이 너무 상하니까 엄마가 하시는 이제 식당에서 몇 주 일하다가 군대를 가게 됐는데, 일하는 동안에 또 공교롭게도 그때 아시안 게임이 했었어요.
네. 네. 네.
아시안 게임.
음.
저녁에 찌개를 나르고 있는데 이제 국가대표팀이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 따고 막 이렇게 기뻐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쵸. 음.
그때 작년에 전북에 같이 있었던 민재나 윤호 엄청 좋아하는 모습인데, 저는 그때 이제 막 찌개 나르고 막 서빙하고 상 닦으면서 그 TV를 올려다 보는데 축하하는 마음과 동시에 아, 나는 지금 여기서 정말 뭘 하고 있나 이러면서 너무 좀 자존감이 많이 낮아졌고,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군대를 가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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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와, 진짜 거의 그냥 최고점까지 올라갔다가 거의 <laughs> 번지점프 정도로.
예. 그냥 번지점프를 탔죠. <laughs> 번지점프를. 예. 그렇게 군대에 갔는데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어요. 다시 축구 선수로 도전을 해봐야겠다는.
음.
언제였냐면 군대 군복무 중에 벽산 FC가 FA컵에 참가하게 됐어요.
네. 네.
연락이 오는 거예요. 준호야, 너 FA컵 나갈 수 있냐?
음.
휴가 좀 쓸 수 있냐? 그래서 FA컵 그 기간만 제가 휴가를 썼어요.
음.
근데 공교롭게도 운명의 장난인지 조추첨을 했는데 벽산이랑 호남대학교가 만난 거죠.
어. 네.
제 모교.
음. 음.
감독님도 그대로 계시고 또 후배들도 있고.
음.
그때 호남대학교에서 했는데 제가 이제 4년 동안 땀 흘린 운동장에서 정말 오랜만에 엘리트 선수들과 같이 이제 시합을 하고 그런 희열을 느끼니까 와, 생각나더라고.
네. 네. 음.
아, 그래, 이 느낌이야.
음.
내가 살아있는 느낌이더라고.
음.
진짜 한 1년 가까이 죽어 있었던 느낌인데, 아, 진짜 운동장에서 난 정말 살아있는 느낌이구나.
음. 음.
정말 그때 깨달았어요. 난 무조건 축구를 해야겠다.
음.
전역을 하게 돼서 사회에 나왔죠.
네.
근데 이제 막상 진짜 사회에 나오니까 선택을 해야 됐어요. 두 가지 중에.
네.
정말 현실이냐 아니면 꿈을 쫓을 것인가.
음.
어머니는 이제 현실적인 걸 따지면 엄마 밑에서 장사하는 걸 배워서 먹고 살자 장사로.
음. 음.
그러다가 계속 그 느낌이 생각나는 거죠. 내가 살아있었던 느낌이.
음.
그래서 엄마한테 가서 이제 설득하게 됩니다. 지금으로 K4 리그 팀이죠.
네.
시흥시민축구단에 제가 전역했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테스트를 보러 와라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 어머니한테 물어봤어요.
음.
엄마, 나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도전을 해볼게.
음.
근데 여기서 첫 경기 때 내가 골을 넣지 못하면 나 이제 깨끗이 그만두고 미련 버리고 장사를 배우겠습니다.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만났던 첫 경기 상대가 그때 이제 FA컵 4강까지 들었던 화성FC거든요.
네. 어.
K4 리그 무패팀이었어요.
완전 강팀이었죠.
네, 완전 그냥 그죠.
지금도 K3에서 완전 강팀이잖아요. 네.
그때 당시만 해도 화성을 이길 수 있는 팀이 없었어요.
음.
시흥이 그리고 좀 하위권이었거든요.
네.
제가 내걸었던 공약이 어떻게 보면 너무 무모하고 말도 안 되는 거였죠.
음.
근데 그 첫 경기에서 한 골 1어시를 해서 2대1로 팀이 승리를 하게 되고 화성이 시즌 첫 패를 하게 되죠.
오. 오. 와.
그때 이제 정말 진짜 눈물이 났어요.
음.
그동안 힘들었던 게 생각나면서 나 아직 살아있구나.
음. 와, 그렇게 해서 다시 시흥시민축구단에서 이제 축구를 시작한 거네.
네, 축구를 시작해서 이제 한 2달 정도 뛰었는데 2달 동안 팀 내 최다 득점을 했어요.
네. 네. 어.
전반기를 뛰지 않고도.
와.
그때 마침 또 타이밍이 겹치게 여름 이적 시장 기간이었고 천안시청 축구단에서 공격수를 찾고 있었는데 저를 데려와준 그 시흥 코치님이 천안시청에 저를 추천해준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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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테스트를 보게 됐는데 그 경기에서도 또 골을 넣었어요.
네. 어.
그래서 경기 끝나자마자 감독님께서 그러더라고요.
네.
바로 올 수 있냐.
어. 네.
그래서 3부 리그에 진출해서 제대로 된 이제 급여를 받게 된 거죠.
음.
일단 그렇게 해서 들어가게 됐는데 그때부터 또 시련이더라고요.
네.
제가 이제 들어갔을 때 거의 다 1, 2부 출신들이었어요. 선수들이. 제가 들어갔을 때는 공격수가 그때 저까지 7명 있었는데 공격수 7순위로 들어갔죠.
어.
거의 벤치에만 앉아 있었어요. 벤치에만.
음.
근데 그때 벤치에만 앉아 있어도 저는 참 감사했거든요.
어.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너무 감사했어요.
음.
그러던 어느 날 이제 팀 훈련이 끝나고 개인적으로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있었는데 감독님께서 슥 지나가면서 보신 거예요.
네. 음.
감독님께서 원래 잘 말씀이 없으신 분이거든요.
네.
저는 야 허준호, 너 몸 좋아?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네.
감독님이 말 걸어주신 게 너무 좋아가지고 와, 막 가슴 뛰더라고요.
네.
와, 너무 좋습니다.
음.
저 지금 당장 들어가면 진짜 잘할 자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이야기하고 알겠어 그러시고 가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 주에 창원시청이랑 경기가 있었는데 그 당일날 선발 명단을 보니까 공격수 자리에 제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정말 예상을 하지 못해가지고 좀 얼떨떨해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아 맞아, 나 진짜 열심히 준비했지, 나는 할 수 있어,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그 경기에 투입이 됐는데 저희가 계속 원래 연패를 하고 있었는데 그 경기에서 저희가 3대 0으로 이기고 제가 한 골을 넣었습니다.
네. 네. 어.
또 데뷔 선발전에서 데뷔골을 넣었어요.
어. 어.
그때 골 넣자마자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보면 웃긴데 제가 막 이러면서 운동장을 막 뛰어다녀요.
어.
이 쇠사슬이 풀렸다고 해야 되나?
음.
그리고 나서 내리 5경기 동안 4골 1도움을 했어요.
네.
제가 5경기 연속 포인트를 천안시청 축구단 선수로서 최초로 달성했어요.
와. 네. 와.
그때 든 생각이 제가 뭐 스페인 7부 리그에서도 있었고 벽산에서도 있었고 시흥에서도 있었지만 내 위치가 어디건 그 위치에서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면 나도 모르는 결과가 생기더라고요.
네. 네. 음.
그때 이제 좀 교훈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잘 나가는 선수들도 많이 봤고 뭐 밑에 있는 선수들도 많이 봤지만 항상 잘 나가는 선수가 잘 나갈 수만 없거든요.
네. 네. 음.
잘 나갔을 때 자만해버리면 도태돼서 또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밑에 있는 선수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면 또 위에 갈 수도 있고, 이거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위치는.
네. 음. 음.
제가 이제 경험한 교훈으로는 전혀 위치가 중요하지 않아요.
음.
저도 지금 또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음.
하지만 저에게는 이제 그 위치가 의미가 없습니다.
음.
저는 제가 어느 위치에 있든 정말 그 최선을 다할 것이기 때문에.
음.
네.
오늘 인터뷰를 하면서도 또 한 수 배우고 갑니다.
아, 아닙니다.
허준호 선수의 최종 목표는 뭔가요?
제 최종 목표는 제가 스페인에 가기 전에 했던 그 다짐입니다.
네.
제이미 바디 같은 정말 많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선수.
음. 음.
이 선수도 7부 리그에서 시작했는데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게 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음. 어. 와.
희망을 주는 선수.
음.
아무래도 그렇게 되려면 제가 지금 3부 리그에서 2부 리그, 1부 리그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이제 저를 보고 많은 또 희망을 가지시겠죠.
음. 어.
그래서 그게 제 목표입니다. 또 최종 목표는 또 국가대표.
와, 진짜.
네.
그 목표를 꼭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또 동고 형도 다음에 왔을 때는 30만 구독자가 또 되어 있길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음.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다양한 곳에서 일을 하고 노력하고 계시는 분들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 이 영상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